여러분들 제가 오늘 포켓몬빵을 먹었습니다. 그것도 다섯 개나요. <laughs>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어쨌든 오늘 먹은 건 이렇게 보여주겠습니다. 이던 것도 있습니다. 오늘 먹은 거 피전투. 싫어는 제일 싫어하는 음, 포켓몬 이등 딱충이 제일 싫어하는. 포켓몬 1, 2, 3위 바뀜 2 3, 2, 3위 바뀜 얘 3위, 얘2위 날쌩맘 아니 어쨌든 날쌩맘 다음은 아 삐삐 보이네 삐삐삐삐 삐삐. 오 삐삐만. 삐삐 많네 삐삐 아닐텐데 두껍네 128번 남는 사람은 안할 거예요 자 삐삐는요 35번 <laughs> 이제 켄타로스 128번 뭐래도지? 아그랩은또왜 보이냐 아우 어, 잠만요 펑구리그 다음에 크랩인데 그냥 지나치려고 해도 못 지나침 크랩 98번 야도랑 80번 <laughs> 피카츄! 오늘 뽑았습니다. 음, 뮤즈 메가라이 뽑기랑 총 종류해볼게요. 자오! <laughs> <아오! 웃음> 짜자잔! 짜자잔! <웃음> 어디가? 짜자잔! <laughs> 짜자잔! <laughs> 일단, 음, 차례대로. <laughs> 첫 번째 폼. 네? 저물뜯서 자, 먼저 저번에 뽑은 거 야도란 켄타로스 야도란 켄타로스 기침이 <laughs> 나오다 싶으면 기침을 하지 말고 물을 마셔 네네 네네 저번 날생만가라라 탕구리 알로라 모래들지 알로라 미즈메그와오늘 보고 피전투딱총이 삐삐 피카츄 그래 제가 어떻게 구한 것도 모르겠다 이건 한쨌든